조직 스토킹의 숨은 위험, 피해자들의 고통과 그 가족의 시선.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사회적 맥락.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특정 집단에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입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주변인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듣거나 조롱과 괴롭힘의 대상이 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가 있을 때마다 주변 사람들이 아는 것처럼 수시로 이루어지며 말로 하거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어린 아이들부터 중학생, 대학생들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이 괴롭힘에 가담하는 경우도 목격됩니다. 피해자가 겪는 고통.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극심한 심리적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PTSD를 경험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불안 증세를 겪을 수 있습니다. 악몽 및 불안감. 피해자는 자신의 일상 속에서 불안감에 시달리며 자주 불안한 꿈을 꿉니다. 사회적 고립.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자신을 사회적으로 고립시키는 경향이 생깁니다. 우울증. 심리적 고통은 우울증으로 연결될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삶의 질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적 고통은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들은 피해자의 고통을 직접 목격하면서 심리적 스트레스를 겪게 되고 이 역시 정신적, 신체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괴롭힘의 형태와 피해자의 일상. 조직 스토킹은 매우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민이 장시간 동안 소음을 발생시키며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또한 공공장소에서 피해자에게 비웃음이나 경멸적인 발언을 쏟아내는 경우가 빈번히 일어납니다. 가해자들은 누구나 될 수 있으며 나이와 국적에 상관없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조직적인 괴롭힘은 때로는 국제적인 수준까지 확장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가장 심각한 문제는 피해자가 신체적, 정신적 괴롭힘 이상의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